너무 잘 먹어요. <laughs> 징징거리면서도 엄마 세상에 반 이상 다 먹었다, 야. 다 먹었어요. 저한테 차 밑에서 막 달라고 징징거리고 또 가까이 가면 또 저한테 하악질하고. <laughs> 너무 웃깁니다, 이 아이. 그래놓고는 밥 시간 되면요, 우리 집 근처로 오고. <laughs> 하여튼 고양이들은 너무 웃기고 너무 알면 알수록 좀 신기하고 재밌고 그래요. 제가 고양이들 봤을 때는. 아, <laughs> 씹어 먹는 것도 귀엽다. 아유, 아직까지는 네가 이빨이 좋구나. 다행이다. 아가, 캔 먹는 것보다 사료 먹는 게 좋대. 제가 나중에는 그 사료에 애들 그 구내염 그 영양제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, 삼순이 언니가. 그래서 제가 이제 언니한테 그 영양제를 부탁을 했어요. 좀 사다 달라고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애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료에 영양가 좀 영양제를 좀 뿌려가지고 그렇게 좀 먹여야 될 것 같아요, 아이들이. 아, 저 씹어 먹는 거 보니까 많이 귀여운데요. <laughs> 아유, 귀여워라. 어머, 어머. <laughs> 털 색깔도 귀엽고, 아, 이쁘다. <laughs> 소리가 나니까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먹는 소리가 나니까. 아, 남자아이인 것 같은데 손발이 굵직굵직한 거 보면. 근데 얼굴은 그렇게 크지는 않고 귀엽습니다. 귀여워요. 아휴, 아, 귀엽다. 저희 동네는 고양이들 싫어해가지고 뭐 영상을 찍으려도 잘 찍을 수가 없어요. 사람들이 너무 싫어하네.